오늘의 뉴스.
다 이런 걸 결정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요. 실제 참여를 해야 된다.
우리 팀에서, 팀이죠. 우리 팀에서 왠지 이 사람 뽑으면 왠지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은 사람을 한 명만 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화이팅!
화이팅 하는 거예요. 준비 시작!
합덕읍 화이팅!
와우, 17점. 맞습니다. 시작! 750점 나왔습니다. 다시 준비 시작! 와, 863점. 시작! 시작! 네, 너무 긴장하고 시작! 863점 나왔어요. 몇 점이었죠? 준비!
조금 내려줘요.
예. 네, 시작!
와, 813점 나왔습니다.